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여러분은 문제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인식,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에 그 문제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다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모난돌이 정 맞는다라는 말도 있고, 뭔가 특이하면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그거는 뭔가 문제를 일으킨다, 이런 것과 관련이 지어져서 어느 상황이 됐던 그런 문제라는 것이 뭔가 피곤함을 유발하고 부정적인 것으로 그렇게 저는 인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라는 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것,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았나, 그런 저를 발견을 했는데요. 그런데 저희가 살다 보면 문제가 없을 수 없잖아요. 정말 사소하게 작은 문제라도, 작은 해결해야 할 일이라도 자꾸자꾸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저희가 대학원에서 연구를 할 때는 정말 이거는 문제의 총집합이잖아요. 계속 계속 문제가 생기고 계속 계속 우리는 그걸 해결해 나가야 하는, 그게 저희의 연구의 과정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상황인 건데, 그러니까 문제가 없으면 저희 사실은 연구할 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없다는 것도 연구할 거리가 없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게 저희에게는 가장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부터 아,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쓰는 말의 어떤 습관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하잖아요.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는 없던 문제가 발생했다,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았어요. 없던 게 생겼으니까 이건 정말 큰일이 난 거고 피곤해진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이게 정말 없었던 문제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없었던 게 아니라 있었는데 제가 미처 몰랐던 거일 가능성이 크더라고요. 또 갑자기 생긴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었는데 내가 그걸, 그 여지를 몰랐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저는 짐작했던 거죠. 그런 것처럼 세상에 없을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문제가 생겼다라기보단 문제를 발견했다라고 표현하고 그렇게 인식하는 편이 저희처럼 연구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더 좋은 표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문제를 발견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흥미로운 일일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그 문제를 저는 발견한 거예요. 제 눈이 밝아서, 아니면은 다른 어떤 이유 때문에 우연이라도 그 문제를 발견했고, 그 문제를 발견하지 않았다면 해결의 기회 자체가 없었을 텐데, 나는 이 문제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까 말까 하는 그런 선택의 기로에 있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할 건지 아니면 그냥 넘어갈 건지는 그거는 제 선택에 달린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생각을 바꾼 것만으로도 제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 거를 느꼈어요. 문제를 피하려고만 하는 것보다 그게 내 앞에 왔을 때 그냥 기꺼이 그것을 맞아들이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끔은 문제를 해결했을 때 희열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이 쉽진 않지만 그게 도전인 거고, 그러면서 저희가 성장하는 거고, 그만큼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사람과 저 사이에는 그만큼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자꾸 피하다 보면 그 문제에 대한 두려움도 더 커지는 것 같고요. 그 문제를 잘 해결할 수도 있고 때로는 해결하는데 실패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문제를 맞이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제 마음도 좀 더 담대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떤 낯선 상황에 가서도 두려움이 조금 덜해지는 거잖아요. 그런 점들이 저희가 노력을 함으로 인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일하시고 공부하시는 과정에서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만나셨을 거예요. 그럴 때, 아, 문제가 생겼어. 없을 문제가 하필이면 나에게 생겼어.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를 어떤 문제를 내가 발견했다. 이렇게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면 여러분이 겪으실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조금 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